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가 태어나서 처음 번 돈으로 그 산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바로 이 책입니다. 내가 잊었던 강가의 새벽, 양인자 선생님께서 쓰신 장편 소설인데요. 이 책은 1968년도에 처음에 양인자 선생님이 쓰셨어요. 근데 이 책을 출판한 요 책은 1971년도에 출판된 책입니다. 이게 제 손에 들어온 것은 이제 중학교 1학년 때니까 한참 뒤에 중고 서적으로 저한테 들어온 거죠. 하도 오래 제가 가지고 있다 보니까 <laughs> 구멍도 많이 나가지고 그렇습니다. 책 안에는 이제 이렇게 생긴 겁니다. 이렇게 생겨 있고, 제가 요거를 사서 이렇게 보성중 이근규 이렇게 제가 도장까지 <laughs> 찍어놨습니다. 예, 제가 이걸 제 태어나서 정말 처음으로 내가 돈 벌어서 산 첫 책이다라고 해서 지금까지 보관하고 있는데요. 대략 한 50년 가까이 지금 보관하고 있는 책이죠. 그리고 이 책이 저희가 25원 주고 샀어요. 제가 이 책을 이제 사보겠다고 맘먹은 그 다음 날이죠. 첫날 종암동에 있는 어느 노점 중고 서적상에 제가 갔어요. 가서 저 아저씨 책 좀 하나 사러 왔어요. 그러니까 무슨 책을 줄까? 예, 저 25원에 해당되는 책을 하나 좀 골라주세요. 제가 읽을 수 있는 것 중에서 25원짜리로 해달라는 거죠. 그러니까 그분이 뭐 책을 쭉 보더니 25원짜리, 뭐 요게 그 당시 봐서 한 뭐 3, 40원쯤 뭐 팔라고 하셨을 텐데, 보성중학교 1학년 학생이 여기 다 교복까지 입고 와서 좀 얘기하니까 참 대견해서 그랬는지 뭐 안쓰러웠는지, 아, 이 책 25원에 그냥 너 25원에 가져가라 이렇게 저에게 주셨어요. 그래서 25원 주고 이 책을 사서 가져와서 그날 밤새 다 읽었습니다. 제가 첫 책이니까 이게 세로 글씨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글이 세로로 이렇게 써 있는 책인데 밤새 다 읽고 책꽂이도 없지만 라면 상자로 만든 책꽂이에다가 껴놨어요. 그리고 그 다음부터 하루에 한 권씩, 또 어떨 때는 물론 한 두 권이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건너뛴 날도 없진 않겠죠. 그러나 평균적으로 매일 한 권씩 책을 사서 읽고 꽂아놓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. 그 일을 쭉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읽은 책도 제법 많지만 또 가지고 있는 책이 좀 많아진 것이에요. 제가 읽은 책들이 뭐 이렇게 명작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뭐 베스트셀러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는 제 주머니 사정에 맞춰서 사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학원사나 또는 여성 잡지의 부록으로 된 책도 좀 많이 사서 읽게 되었고, 낡고 정말 아주 좀 뭐랄까 다 허름해진 책도 많이 사서 보았어요. 돈을 많이 번 날은 좀 좋은 책, 또 큰 책, 또 그렇지 않은 날은 좀 아무래도 좀 더 낡고 어떻게 보면 휴지갑에 가까운 그런 책도 사서 읽기도 하였죠. 자, 이런 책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 짤막짤막하게 계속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이근규와 함께하는 이 북토크 <laughs> 네가 잊었던 강가의 새벽, 양인자 선생님께서 쓰신 그런 소설입니다. 양인자 선생님 잘 아시죠? 킬리만자로의 표범, 그겨울의찻집, 그리고 김국환 가수가 부른 타타타, 또 남진이 부른 나야나, 뭐 이런 정말 걸찍한 그런 노래를 작사하신 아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작사가이십니다. 자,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